네, 시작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여기는 왕산산악회 회장님이시죠?
예, 예. 왕산산악회 회장 전경입니다.
예, 왕산산악회 가입하고 싶으면 어느 번호로 전화하면 될까요?
예, 왕산산악회 회장님 전화번호는 공일공 구팔오이 칠구구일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왕산산악회는 어, 매주 언제마다 산행에 가나요?
예, 매주 첫째 주에 가기로 되어 있습니다.
아, 매주 첫째 주 몇 요일이요?
일요일입니다.
아, 일요일이고, 산행에 오시면, 산행에 오면 좋은 게 뭘까요?
산에 오시면은 뭐 총재님이 오실 때는 총재님 모시고 이제 홍보를 많이 할 수 있고,
아, 허경영 총재님 직접 오시는 거예요?
예, 오실 때가 많습니다.
아, 그렇구나.
예.
어, 뒤에 허- 허경영 총재님 계시는군요.
예, 예, 예.
아, 여기서 같이 홍보활동도 하고 총재님이랑 같이 산행 축지법도 배울 수 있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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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총재님 되게 빠르시죠?
<laughs> 예, 빠르죠.
아, 총재님 대단하시구나. 여기서 보면 총재님 축지법도 배울 수 있고, 산도, 좋은 산도 갈 수 있고, 여기는 어디, 어딘가요?
여기는 북한산 비봉입니다.
아, 북한산 비봉.
예.
아, 비- 여기가 비봉이, 보병은 어떤 산입니까?
여기가 북한산 승가사 뒤쪽입니다.
아, 그러시구나.
예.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도시락 먹는데 되게 오손도손하네요, 사람들이.
예, 네, 네.
어깨띠도 있고.
예, 예.
곧 노래도, 노래도 부를, 부르려나 봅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오, 삼조호 깃발도 있네요.
예, 예.
예, 대단합니다. 사람들 노래하는 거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예.
북행열차 한번
북행열차, 북행열차, 노래 한번 합시다.
처음부터, 처음부터.
예.
그 화장에 열두 명 있어요, 지금.
긴장에서 깨어나라
무반주. <laughs>
열두 명을 모시고 일단 총재님하고
만주 대륙 버려두고 전라경상 웬
일단 뒤로 내려가세요, 일단.
이야, 멋있습니다.
말이야.
그렇지.
백마타는 동방깃발 허경영을 앞세워서
총재님 멀리.
네, 일단 내려오세요. 열두 명 자리는 챙겨요.
태극기를 휘날리며 세계 통일 이룩하자. 백두산을 넘어서서
예, 지금 현재 잠깐만요. 네, 한 이십 한 넘으면 돼요.
북행열차 달려가자.
예.
백마타는 동방깃발 허경영을 앞세워서 삼조도를 휘날리며 세계 통일 이룩하자.
예, 예, 예. 위에는 다 할게요, 내가. 예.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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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